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 오늘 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조정장이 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도 계속 좀 박스권 내에서 상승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끝났다고 보기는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앞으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오늘부터 이제.
자, 요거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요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상승은 유효하고 48에서 47에서 48까지 이제 일단 1차 조정이 나올 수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다행히 지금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지금 손바뀜 구간이 보여집니다. 손바뀜 이 보여짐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물량은 여기 50.5에서 51, 51.5까지 봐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강지지 구간은 구간 50K, 그리고 여기 무너지면 48K, 그 이하는 이전 영상 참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서 손바뀜이 끝나면 재상승 가능성이 있고, 목표가는 61에서 63K 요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가장 큰 근거는, 자, 요 정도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61에서 63 갈 수 있고, 내일 옵션 만기가 있죠. 내일 옵션 만기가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요건 좀 체크하고 가셔야 되는데, 내일 옵션 만기가 27일 옵션 만기가 52.5에 지금 몰려 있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옵션 만기 이거 원래 27일 엄청 많았거든요. 26일이었나? 잠시만요. 한번 체크. 이거 왜 이렇게 바뀌었지? 아, 23일에 있었네. 23일날. 23일날 맥스페인 이렇게 있었는데 옵션 만기 큰 거는 지나갔네요. 23일날 별일 없이 지나갔고, 다가올 옵션 만기 3월 1일날 있습니다. 3월 1일날 50K 이하에 지금 베팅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50K 미만에 11억 달러. 야, 엄청 크다 액수가. 자, 요렇게 일단 보시면 되고, 일단 전체적인 방향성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상승이다. 상승인데 제 생각에는 올해 전고 돌파할 것 같습니다. 돌파 가능성 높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거 48K까지는 일단 빠질 수 있다라는 가정을 두시고, 제가 항상 영상 올릴 때는 큰 변동성을 앞두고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 올릴 때도 큰 하락이 나오기 직전에 영상이 올라갔고, 이번에도 조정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아직 끝났다라고 단언하기는 그렇지만 <coughs> 죄송합니다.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조금 보시면 되고, 자, 알트장 시작될 가능성도 매우 크다. 이제 손바뀜 상승 전 알트장 올 듯, 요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좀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코핑 정보방인데 CME 비트코인 선물 시장에 엇갈린 베팅이라고 해서 헤지펀드들은 최고 규모의 숏에 베팅을 했고 에셋 매니저들은 역사상 최고 규모의 롱 베팅을 했다고 합니다. 좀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참고해야 될 거는, 자, 4월달 반감기, 요거 이야기를 깜빡할 뻔했네요. 반감기 있습니다. 있다. 그런데 반감기 전 항상 큰 조정장이 왔다. 평균 20에서 30% 하락을 보여줌. 요거는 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이 패턴이라는 게 무섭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는 조금 조심하셔가지고 참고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GBTC 그레이스케일에서 IBIT 쪽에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IBIT 쪽이 아마 보유 수량이 현재상으로는 가장 많은 블랙록 거거든요. 가장 많은 걸로 보여지고, 블랙록은 차트가 좋습니다. 현재 여기 하락갭 하락갭 하락갭인데 만약에 여기서 20%가 빠진다고 하면, 야, 어디까지 빠져야 되노? 비트로 봅시다. 비트로 20%가 빠지면 어디 자리냐면 40K까지 가야 되네요. 41K. 그러니까 일봉 볼벤 중단까지 빠져야 되네요. 아니, 중단을 뚫고 내려오네. 이때 중단이었고. 그러니까 40K까지도 일단 빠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반감기 전 요거 좀 조심해야 된다. 요거는 참고하고, 전체적인 거는 상승장이고 조정장은 끝나가고 있고, 손바뀜 패턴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손바뀜 상승 전에 알트장 올 가능성 있고, 3월 1일 날 뭐 있죠? 3월 1일 날 옵션 만기 11억. 하방 베팅에 조금 더 높습니다. 50K, 맥스페이는 51K고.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